아, 아 감사합니다. 예. 안녕하세요. 저는 릴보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예. 어, 사람들 많이 오셨네요. 네, 반가워요. 아, 아 지금 이거요? 이거? 네, 제가 요새 머리를 자르러 못 가서 그래서 네, 이러고 있습니다. 하하하. 네. <laughs> 어, 어, 네. 어쨌든 오늘은 어, 릴보이 자메즈 그 더블 콘서트인데요. 이게 쇼미더머니 특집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대충 그래요. 왜냐면은 <laughs> 제가 지금 저는 솔로 앨범을 준비 중인데 준비만 하고 있고요. <laughs> 역시 피씨방이죠. 네. <laughs> 어쨌든 간에 그 이걸 하는데 이제 저는 일단은 아직 공개될 만한 그런 곡들이 아직 많이 없어가지고 이제 쇼미더머니에 했던 곡들을 이제 차례대로 했어요. 근데 이제 이제 쇼미더머니를 많이 하다가 보면은 이게 되게.